피고는 제주도에 주둔하던 국방경비대 제구연대 소속 문상길 중위. 누가 박진경 연대장을 암살했을까? 범인들은 구연대 소속 군인들이었다. 모두 순순히 범행을 인정했다. 암살의 배후를 밝히는 데 집중됐다. 검찰은 한라산 무장대 총책인 김달삼으로부터 지령을 받은 문상길 중위가 그의 부하인 손선호 하사에게 총을 쏘도록 지시했다고 주장했다. 그래서 유추해 볼 수 있는 대목이 있다. 위계화된 군이지만 그에게 부당한 토벌과 학살 명령은 고려의 대상이 아니었다. 변호인은 민족애와 정의감에서 나온 것임을 강조했다.
해방된 이 땅에서 제주도민들이 가진 그 모든 불평과 민족 상잔에서 쓰러진 동포의 죽음을 본 이 젊은이들이 어떻게 하면 이것을 방지하고 삼십만 도민을 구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 끝에 이러한 범행을 감행한 겁니다. 박 대령을 암살한 것은 유죄요 잘못입니다. 그러나 이 범죄는 혼란에 빠지고 있는 사회의 책임도 있습니다.
총살을 앞두고 최후 발언의 기회가 주어졌다. 암살범으로 총살형에 처해진 스물세 청년. 제주 현대사에 알려진 그의 기록은 여기까지다.